수비 어떻게 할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오엠지?
어, 우리 제이에서
어, 우리 두드려 맞은데.
뭐 할 거야?
어떻게 할래?
아, 우리 아 근데 우리 이 맵은 진짜 안 맞춰봤는데 우리 우리 그거 하자. 우리 돌진 짜고 수비 돌진 짜고 앞에서 싸우자.
우리-
앞에서.
앞에서 확인.
어.
아, 손보라 하지마.
우리 아직 솜브라 연습이 안 됐잖아.
아, 하긴.
하지마.
솜브라
지은이 몰래 하려다
뚝살 뚝살 지금 흠칫해가지고 손보라 하려 그랬다.
두 개나
흠칫.
여기 대형이 두 개나 있어. 대형이 두 개나 있어.
아, 여기가 원래 슈퍼점프입인데 합류 개빠른 거.
내가 계속 치유.
야, 앉아서 잘 가봐. 나 가볼게.
얘들아, 더 앞에서 싸우자. 더 앞에서.
앞에서?
아, 저 앞에 숨어있다. 각자 숨어있다.
줄여, 야, 굴러 걸어가 걸어가.
앉아. 이것들아, 구데기들아, 앉아.
나 디바는 쿵쾅거리는데 어떡하냐? 나 못해.
그냥 가.
디바 짜져.
그냥 가라고. <clears throat> 괜찮으니까 그냥 가.
적의 공격까지
이거 걸린 놈 자수.
야, 야 소리 내지 마. 딱 기다려. 소리 내지 말고.
야, 음악 소리 꺼.
야, 음악 어떻게 꺼? 루시우인데.
아, 소리.
와, 극혐이네. 야, 그거 하면서 음악도 못 끔?
아, 저기- 저기요. 저기?
오케이. 야, 아나가 힐 밴 넣는 거래. 불쌍해. 야, 좀 더 위쪽으로 와줘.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바로 힐 없는다. 이속 안 넣고 heal up 넣게 이거.
어. 땀 나면 바로 이런다.
호그 소리 난다, 호그.
싸움 나, 싸움 나오면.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나 너가 맨 앞선에 있어.
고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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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필, 야타필.
아!
야타커, 야타커, 야타커.
야, 야타한테 다 죽었어. 야타한테.
야, 씨발, 이거 송하나가 해낸다. 이거 송하나가 해냅니다.
거점 뚫리는데?
안 돼. 안 돼.
거점. 아니, 그러면 더 늦게 하고.
거점 뚫리는데 뭔 하나가 해냅니다요.
아, 씨발, 아, 나 아나까지, 아나까지 개피 만들었어.
아, 솔, 솔저 맥크리 다
아, 저 궁도시락이잖아,
아, 그거
잘랐는데.
저거.
잡아봤자 의미 없으니까 건전아? 그러네, 참.
저 궁도시락이잖아, 저러면.
안 고쳐지.
아, 트레 넣었다. 맥크리 빼고.
나 격돌 중이야,
<clears throat>
예.
일단.
야, 거기 그거야.
격돌 중이야. 아,
동훈아, 뭐하냐?
아, 밀리기 전에 격돌했어야 널 죽여주지.
돌진당했어. 아, 근데
이놈아.
아니야, 아니야. 아, 그니까. 아, 근데 이거, 아, 메카도 나오고 아나까지 개딸피 만들었는데.
화물 어차피 안 밀리는 시 네.
우리 메카 올 때까지 기다리자. 뚝살 가자 한번 우리.
우리 트레 뒤쪽 돌았다?
이번에 겐지, 나노 겐지, 나노 겐지. 아, 조심해, <laughs> 조심해.
아니.
확인합니다.
잘리면 두 번 걸리는 거야.
나,
씨발, 미치.
야, 왼쪽 위에 트레.
아니, 믿고 앞으로 poking했는데.
야, 가자, 가자. 야, 이쪽 되지?
나 위에 위에 나, 나 공저 공저 공저다 공저.
오케이, go!
여기.
거점, 거점. 야, 일단 초월, 초월.
됐다!
목표를 포착했다. 야, 이거 내가 깔아줄게, 호빵 깔아줄게, 호빵 깔아줄게.
어, 나, 나 제압, 나, 나 제압이다.
제압이.
오케이, 오케이. 나, 나 섰어, 일단.
개피 라인 개피 라인
아,
나 힐, 힐 한 번만 넣어줄 수 있니?
개피 라인 개피.
야, 나 그냥 국수 비빌게, 그냥 국수 비빌게.
해줄게.
호그 안 피해?
야, 비빌
아, 피했네.
아나야, 니 뒤에 옆에 틀어서 때리잖아.
라인필, 라인필.
또 넣는다, 나.
아, 일단 좀 뒤에 다 밀어놨어. 아, 방금 좀 아깝다.
아쉽다. 저거 라인필인데.
야, 이거 한 명 없거든? 이거 모여서 모여서 나가야 돼, 모여서. 상당히 비슷해, 우리 오는 거.
나 솔저 넣었다. <clears throat>
요 호그!
확인.
그래 빠짐.
야, 없다, 아이고.
아, 라인네.
아, 삼 점을 집착해버리네, 거기서.
오른쪽에 호그.
근데 지은아, 그거 네가 팔아 있을 때 생존력이 있는 거야.
어차피 은퇴는
해, 해줘.
오, 히로빠.
이거 비비 어떻게 해, 비비 어떻게 해, 비비 어떻게 해.
라인 뽕돌진.
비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비벼, 비벼.
빈다고?
디바고 있어, 디바고 있어, 비벼볼게.
비빌게. 아, 그래 빠지고. 나 그냥 최대한 오래 비빈다.
와, 이걸 재우네.
아무리 디바고 섰다.
야, 솔저 너무 오른 왼쪽에 프리딜한다. 솔저 또 썼네. 야, 빼자, 빼자, 빼자.
아, 그럼 못 봐준다, 나 저거.
아, 이거.
한 번 더.
나 그냥 나 그냥 라인 나온다. 나 라인 나온다.
우리 픽 바꾸자, 픽 바꾸자. 삼 템 가자, 이거 안 되겠다.
아, 라인 넣어, 일단 라인 넣어.
예, 확인, 확인, 확인. 너무 쭉쭉 밀렸어.
자리하면 안 되냐, 이거? 아니,
여러 번 썰 수.
우리 약간 픽 바꾼 게 늦은 감이 있다.
근데 이것 점은 원래 상거점에서 라인 넣을 생각이었어.
확인. 아나 자리 잡아.
아프네.
왼쪽으로 솔져 갔다.
확인. 야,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저 왼쪽 이 층.
왼쪽 이 층 솔져. 솔져 떨어뜨려볼게, 솔져.
야, 우리 아나 어디 있어?
방어 좀 채울게. 방어 좀 채울게.
아, 저기 있구나.
아.
아, 솔져 안 되겠다, 이거. 못 아,
야, 솔저 싸우는 놈 누구야?
와, 좋겠다.
야, 아나 위로 올라가 있지?
방백 채운댔는데, 콜.
아. 솔져네.
아, 나
체커.
아니, 저, 저거는
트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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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저거는 반병 문제가 아니라 지가 앞으로 나갔어. 저거 건전이들.
아, 나 솔져 떨구려고 갔다가.
싸워야 돼. 한번 싸워야 돼. 한번 싸워야 돼 이거. 근데
확인.
와,
오케이, 상대 트레 없어.
아, 이거 한타 싸워야 돼, 진짜 이거.
아.
막았어, 막았어.
망치 막았어?
어, 그래 그래 또 막았어. 그래 또 막았어.
솔저 이 층 그대로.
야, 좀만, 좀만 뒤로, 좀만 뒤로 빠지면서. 호, 갈갈이. 야, 나 트레 없어. 못 끊어줘.
애들 앞으로 나왔다.
아.
트래커.
나이스 트래커. 나이스 비트. 야, 쟤 먼, 먼 쪽에서 딜하고 있다. 어, 내가 별로 할 게 없네.
야, 돼지, 돼지 개피, 돼지 개피.
되니까 나이스 확인.
솔저 왼쪽 아래에 개피야, 반피야.
트래커.
나이스.
야, 디바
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야, 아나, 아나 자를 수
야, 이거
한번 물자.
있어?
앞으로 한번 물자.
아나 한번 자르자.
안 왔지?
아, 나 죽었다. 아, 근데 이거 막았어, 막았어, 이거 막았어, 이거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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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반피.
지훈아, 솔저 힐 한 번만 넣어줘.
야, 라인 방 부쉈어?
아, 나 디바 선택일 때 또, 또 선택일 때 뻘짓한다. 아, 씨, 짜증나.
야, 힐 케어 얘기해줘, 얘들아.
야, 호그호그 싸움 본다.
힐 케어 해달라고 얘기해줘야 돼.
뒤에서 걸잖아, 뒤에서 약간.
나 라인 방벽 깔을게, 그냥. 라인 방벽 까는 포지션 할게.
저 자리야 선택이거든? 확인해.
오케이, 확인.
그냥 라인 방벽 줄게.
야, 호그 돌았어, 호그. 왼쪽.
왼쪽에 호그, 왼쪽에 호그.
왼쪽에, 왼쪽에?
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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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거기 있지 마. 거기 자리 잡지 마, 그냥.
재웠다고?
옮겨. 아, 거기 자리 위험한데?
라인 방벽 깔을게, 웬만하면.
아니야, 호그 정면 보여. 안 보여, 이제 안 보여, 호그가.
야, 호그 오른쪽. 오른쪽. 아, 이런.
솔저 짤!
나이스. 호그도 그래, 호그.
아, 이속, 이속 줘, 이속이라도.
호그 피해, 호그 짤! 야, 야, 둘 없어, 둘 없어, 싸우자, 싸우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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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에 개피. 아, 힐 밴 풀었다. 아, 터진다, 이거.
돌지 막았어, 한번.
아, 씨.
아니야, 막았어, 아니야, 개피!
야, 조심, 조심, 조심. 나 찬다.
원준아, 너 그거 얘기하라니까, heal care.
나 쿨쿨쿨쿨. 나 후레이, 후레이, 나 후레이. 자고 있어.
어?
나 자고 있어.
Heal care 하라, 해달라고 얘기해.
아, 나 아나 힐 밴에 개피였는데 그거, 나, 나 버틸 수가 없어, 자리야.
괜찮아, 괜찮아.
저거라.
야, 성곤아, 나랑 같이 쓸래, 그냥?
아, 근데 어차피 뒤로 훅 들어온 거라.
안 들려.
나랑 같이 쓸래, 성곤?
고에너지 부조하라 못
오케이, 확인.
야, 아, 자리 아까비. 야, 자기만 빠졌다, 자리야. 자리야 너무 빨개. 자리야부터 봐야 돼, 이제.
알았어.
주방 있다.
야, 왼쪽 위에 솔전가?
나, 나 궁원, 나 궁원. 이거, 이걸 솔룡문을 막자.
나 라인, 라인 일 좀, 라인 일 좀.
어, 없어? 아니, 초월, 좀만, 좀만 천천히. 초월 끝날 때. 뭐야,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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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깼어, 방금 깼어, 나.
나 떨어질게, 한번.
나 빠졌는데? 야, 아나 피, 아나 피.
야타컷.
비트 채워야 돼.
야, 아나 피딱, 아나 커, 아나 커, 아나 커.
상대 방벽 없다, 라인.
비트 채웠어. 나 다시 올라갈게.
오케이, 확인. 야, 자리 방배 아래, 자, 야, 라인 피, 라인 피.
야, 오른쪽에 솔저 백업 볼게. 솔저 백업 봐줄게.
상대 메르시 나왔어.
컷.
떨어져.
피, 자리 피.
지금 바꿨어, 메르시. 메르시 지금
자리야, 자리야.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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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잡자.
바꿨어.
자리 짤, 자리 짤.
어.
아, 자탄 안 썼어, 자탄 안 썼어.
상대 메르시 지금 나왔어.
그만. 야, 우리도 메르시 넣자, 그냥. 아, 밑에 있구나. 어.
메르시 왜 넣어?
상대,
상대 메르시 궁 있고,
뭔 소리야?
야,
메르시 궁 없어.
어, 자리야 궁
상대 메르시 나오는데 우리.
지금 넣었어. 지금 넣었어.
있을 텐데.
메르시 지금 넣었어.
아니, 메르시 넣었는데 메르시 왜 넣어, 우리가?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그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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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돌진 짜는 게 낫잖아, 이러면 다.
뚜벅이 조합이야, 우리. 아, 상관없어.
오른쪽 이 층에 솔저.
잠깐, 나 짤, 아.
괜찮아. 야, 호끌, 호끌, 호끌!
오지 왔네.
호필, 호필! 호짤, 호짤!
방벽 깨지다, 방벽 깨짐.
너 솔저 마크 해줘.
오케이, 하긴.
야, 우리 자, 우리 아나 또 잘렸.
야, 자리야, 뒤에, 아, 미안.
아, 씨발, 이거
아, 못
자리 잡아야
뭐야!
막았어. 미안, 못 막았어.
되는데.
미안해, 못 막았어.
야, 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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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편해! 자리야, 필!
자야 지금 보고 있어.
자리 필! 아!
비벼, 비벼, 형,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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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알았어.
나 비비고 있어, 나 비비고 있어.
비빈다.
야, 라인이 나 마크한다.
확인.
터지, 터지긴 했는데 계속 비비고 있어. 야, 나 계속 비비고 있어.
야, 메르시야, 메르시야!
야, 오래 비볐어.
한번 밀려, 한번 밀었어.
야, 상대 다 뒤로. 자리야, 반피하래!
망치 대봐, 망치 대봐, 망치 대봐, 망치 대봐, 해봐.
나이스.
야, 오른쪽 이 층 솔져, 오른쪽 이 층 솔져.
야, 이 층에 솔저 잡으러 갔어요?
반피하래!
안 되나?
자리 개빨개.
상대 노일러.
자리 필.
야, 라인 필!
뭐야, 맞을 수 있어.
어, 뭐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야, 자리야, 반피하래!
어디 와, 어디 와. 거점 봐, 거점.
매트릭스 망치 온다.
형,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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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아, 잘한다, 묶였어. 야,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야, 자리야, 반피하래!
아, 목표.
매트릭스 망치, 매트릭스 망치, 매트릭스 망치, 매트릭스 망치, 매트릭스 망치. 매트릭스 끝났어, 매트릭스 끝났어.
아, 만하게 피, 만하게 피.
Heal up.
야, 밀어내.
끌
로프 쏘고.
오케이, 막았어, 이거.
나이스.
나이스.
어.
지은아, 물리면 바로 말해, 진짜.
야, 이거, 야, 이거, 솔저야.
물리면.
브리핑 너무 없어.
아까 물리는데 바, 전전이가 봐준다니까 지은이가 한 마리 뭐 괜찮아 무시하고 있어.
아니야.
그래가지고 개 깜짝 놀랐다. <laughs>
아, 베스트야, 베스트야, 이거. 이거 너 이 층 올라갈 때 말해주면 내가 같이 올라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왜?
만약에 다음 다른 다음에 또 하는 경우 네가 오른쪽 이 층 올라가서 상대 솔저랑 하나 같이 봐주는데
그러면
아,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안 해줘도 돼.
우리는 내가 내가 봐주면 좋을 것 같거든.
내가 개필할 때 네가 와주면 되는 거야.
근데 그걸 그걸 너무 순식간에 상대 다
그거 그거 어차피 나 트레, 트, 트레로 트레 가가지고 같이 밀어 같이 그거 했어.
그거 너까지 같이 왔으면 너, 너 먼저 털었을 거야, 너.
뛰어내리겠어.
어, 이거
차라리
근데 그걸 대형도
애들,
나 개필.
있고
아, 이거 내 말 들어봐. 이거, 어, 우리가 제냐타 있으니까 이 맵 특징상 우리가 굳이 상대 뒷라인 있는 거 안 물러가고 상대가 삼탱이면 앞라인부터 녹이자. 무조건 내려온 거부터.
라인이나 뭐
내려오게 만들어야 돼 일단.
어, 시야 안 보이거든 상대.
확인.
어.
이거 음파용, 음파용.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
음파 이쿠.
첫 턴에 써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여기 아나 솔저도 괜찮을 것 같아. 트레, 트레랑.
아니
어, 위도?
일단, 일단 트레가 편해, 솔저가 편해. 준영이, 여기. 여기는 다 안 채워놔서.
난 둘 다.
둘 다?
위도 쓸 거야? 위도 쓸 거야?
난 둘 다다.
위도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 나 나는 형 나는 형이요 형.
어, 안 돼, 안 돼.
동 동생 말고 형이요.
어, 건전이 마이크 좀만 올릴게. 건전아,
아, 나
혼자 솔저랑
말해봐.
처음에만 쓸 거야.
위도도 인 것 같아.
나 첫 거점 밀다가 다 밀면 그거 바로 뺏고 틀에 넣을 거야.
근데
건전아, 마이크 체크 좀.
아 우리 야타로 부조화 녹이려면은 위도 하면 안 돼.
오케이.
트레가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럼 우리 약간 포지션 다르게. 어.
아니, 우리 그냥 솔저 아니면 트레 써, 이거는, 여기는.
이거 음파 넣고 바로 루시오 하고 갈게.
딜 부족해.
이속 아낄게, 처음 거.
어, 어.
야, 위도를 두 번째 때 쓰자. 두 번째 때 차라리.
두 번째 때?
어, 두 번째 때 괜찮고. 상대 조합 보고 선택하자.
어.
일단,
똑같은데.
상대 조합 보고, 상대 조합 보고.
일단 트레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솔저 아니면 트레 괜찮아. 둘 상관없어. 거점부터 녹이는 식으로 이거. 음파 없다, 없다, 앞에 건.
없다.
저 왼쪽 끝에 있을 수도 있어. 그 술사양에 있는데. 조심해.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올 수도 있어.
공심하지 마, 공심하지 마.
Clear, clear, clear. 어, 없어, 없어.
야,
아, 삼 대 삼 대.
여기 없어, 없어, 없어.
저기 위에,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상대 맥크리, 맥크리 디바, 맥크리 디바 보여.
근데 디바랑
메르시, 메르시.
야, 상대 수비도 중, 수비도 중.
야, 이속 한번 줄 테니까 떨고, 떨고 볼래?
야, 야, 먼저 떨궈봐, 먼저 떨궈봐.
이속 낄게, 거들아, 가봐.
야, 야, 건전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너 들켰다.
걸어갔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굳이 그냥 화물 밀어, 화물 밀어, 화물 밀어.
맥크리 필.
좀만 기다려. 야, 질풍참 있어? 상훈아?
있어 있어 있어.
확인.
야, 가자, 가자, 그래, 빠졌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왕
야, 안아볼게, 안아볼게. 야, 나 떨었다.
맥크리 필. 나이스.
나 호응 안 돼, 지금. 야, 일단 맥크리 컷.
메르시 보는 중.
야, 거점 위에 안아볼게. 아나 메르시. 야, 메르시, 메르시 반피하래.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잘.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야, 윈스턴 올라왔어, 윈스턴.
일단 나 죽었다.
윈서 컷!
야, 상대 아나, 아나 보이면 아나 포커싱 해줘.
나이스.
야, 우리 화물 계속 밀고 있다.
알았어.
야,
아나 보는 중, 아나
아나 다리, 아나 다리.
일단 거점으로 화물
보는 중.
해줘.
밀었어, 화물 밀었어. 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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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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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어, 잠깐만, 빼고 갈게.
이거, 이거, 이거 상훈 죽으면 안 돼, 상훈 죽으면 안 돼. 나 없다.
야, 디바 깨줘, 디바,
포커싱 잡아.
나 살았어.
디바, 이거, 디바.
나 일 좀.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아나 컷, 아나 컷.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이제 메르시 온다.
호그, 호그, 호그.
야, 우리 궁 많아.
뭐야?
솔저 왼쪽에.
나 로봇 떴다. 야, 그냥. 아, 맥크리, 왼쪽 끝에 맥크리.
아나 밀었어, 아나 밀었어, 아나 밀었어.
아, 씨, 떨어졌다, 씨. 화물 못 밀어?
아무래 디바 아무래 있어, 아무래 있어, 아무래 있어.
야, 화물 윈스턴, 윈스턴 잡으면 끝나, 윈스턴만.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야, 메르시, 메르시.
아 저거 뒤에 뒤에 석양 뒤에 석양
야, 메르시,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아이고.
뒤에 석양.
아, 이거 여기서 밀고 있어.
야, 없어, 없어. 그냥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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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이거 내 맥크리 점프 왼쪽 떨어질 줄 알았는데.
아 저 맥크림 아니었으면 밀었는데 아깝다.
이거 비트 채울게.
아, 이건 미안.
너 힐 주지 마봐, 윈스턴. 비트 내가 채울게, 이거.
내가 위에서 죽었다. 한 거 없이.
비트 좀 채울게.
아 나는 나는 그 밀 줄 알고 썼어.
비트 몇 퍼야?
그거 호구랑 송하나 잡으면.
비트 팔십이. 초월. 오케이, 오케이.
누가 있어?
야, 야, 다 모였어?
어, 다 왔어, 다 왔어.
비트 팔십팔.
갈 수 있지? 야, 일단 왼쪽 끝에 디바 보인다. 야, 우리 가자, 가자, 가자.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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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이렇게 해서.
야, 메르시 숨는다, 저거.
오케이, 확인.
확인.
하나 짤 하나 짤 하나 짤
형아, 뭐?
나이스, 아나컷, 아나컷. 야, 메르시 찾아야 돼.
하나 짤.
야, 뭐, 오른쪽 끝에 맥크리. 야, 나, 나 맥크리 볼게. 야, 야, 메르시 뒤로 미는 중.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메르시부터.
중. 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나 끌렸다.
Nice aim, nice aim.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보는
호그 잘래, 호그,
이거 초월 먼저,
중.
호그.
초월 먼저, 초월 먼저.
소 하나 봐줄래?
아니, 아, 아, 나 가렸는데, 아.
야,
아, 야, 야, 야,
미안하다.
송아.
야, 야, 야.
아, 빨리 부셔, 빨리 부셔.
디바만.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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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아, 무인가, 씨발, 무섭다.
오케이, 밀었다.
밀어, 밀어. 야, 송아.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아!
뭐야.
미안하다.
죽이지 마.
네.
죽이지 말자고, 죽이지 말자고.
미안하다.
아, 그냥.
저 생각에 나 깡사 까먹어.
우리 이거 비트 초월 다 있거든? 초월부터 쓸게.
아.
아, 내가 너무 소리 질렀나?
이거 부착이면, 아, 부착, 필요 없구나.
미안, 미안. 아, 목 아프다.
오케이. 끌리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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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거 근데 잘 박아야 돼. 안 박으면 오히려 애매해져.
온다.
아이씨, 못 땄다.
호가 안 보인다.
아, 근데 윈스턴 안 보여.
그건 정말 갈 수 있어, 상훈아?
상대 윈스턴 안 보여.
위치 왔어?
아, 나왔어,
호구,
윈스턴 왼쪽,
나왔어.
호구 안 필.
이, 왼쪽 삼 층.
아봐, 나 죽었다.
아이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그냥 천천히.
좀만 화물 밀자.
야, 오, 오, 오른쪽에 맥클 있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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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른쪽에 맥클 있어.
야, 공원 빼, 빼,
오른쪽에 맥클
궁
빼, 빼.
있어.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궁 쓰지 마.
안 쓸게. 궁 안 쓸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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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누나 안전하게 뺄게, 안전하게 뺄게, 이거 그냥. 상대 궁 두개 뺐다.
여기 안전하게 뺄게, 우리.
이도 힘들겠네.
오른쪽에 맥클 있거든?
이번 턴에, 그리고
아, 확인, 확인. 야,
오른쪽에 호그.
나,
위도 오,
왜 빠짐?
거야, 이거 하고.
오른쪽 클리어해줄게. 맥크리 와봐. 오른쪽 클리어.
오른쪽 갈까?
바로, 바로 들어갈래, 바로 들어갈래, 그냥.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왔지, 왔지.
이속.
살리면서, 야, 가, 바로 나가, 바로 나가. 야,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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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야, 맥크리 보,
어, 나 꿀 맞았다. 진짜 썼는데. 나
메르시 안 보여,
야, 메르시 컷.
잘린다?
메르시 안 보여, 메르시, 어, 메르시 컷.
메르시, 메르시 컷이야, 메르시 컷이야!
크레팩 쪽에 메르시 있어.
아, 미안하다.
호구피, 호구피, 호구피. 야, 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크레팩 쪽에 있었어.
화물부터, 화물부터.
뭐야, 맥크리 어디 가는 거야?
야, 맥크리 이 층. 이 층 있어, 디바랑.
응? 뭐야, 이거?
나이스.
맥크리 컷.
화물 붙어줘.
아, 문제 디바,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잡지 마, 제발, 잡지 마.
이게 한 명 더 있어.
아, 화물 어차피 붙을 거야, 잡아!
아, 잡아야 돼. 뭘 안 잡아, 잡아.
확인, 확인, 확인. 아, 밑에 잡아 되잖아. 메르시, 메르시. 어, 뻘뻘, 뻘뻘, 뻘뻘.
아,
어, 어 송하나, 송하나, 송하나.
또 하나, 로, 로 반피 아래. 야, 야, 메르시 뭐, 야, 뒤에 안 와, 뒤에 안 와.
아! 야, 오른쪽 방 안에 호그.
애가 안 돼, 이거 안 돼, 빼.
오늘 와, 호그 잡고 가야 돼. 호그 못 잡냐?
야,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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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빼, 미리 빼. 야, 궁 아끼지 말고 죽은 턴에 미리 써. 궁 못, 못 뚫는 거 말도 안 돼. 윈스턴 짤.
야, 이러면 될 것 같은데, 나, 아, 안 된다, 안 된다.
아이고.
야, 로 부수 있어. 야, 이거 빼봐, 빼봐.
아, 그냥 비트 먼저 써. 이거 자꾸 초월 기다리다가 내가 날려.
야, 힐러고 아끼지 마. 하는 거야.
어.
아끼지 마, 힐러공. 정했어.
내가 끌리는 게 보는 게 아니라 앞에서 끌려버리면 못 봐. 아, 시야에서 안 보이는데. 말 안 해줘서 몰라.
야, 가자. 뭐였어?
벌써.
왼쪽 이 층, 오른쪽 이 층 백.
이제 아래, 아래 있다, 우리는. 야, 왼쪽으로 좀 돌, 아, 왼쪽 이 층부터 내리, 아, 오른쪽에 있네, 애들.
그래? 잠깐만.
아, 일단 오른쪽 쪽으로 갈게.
야, 누가 또 한번 던져. 야, 이때 나, 나.
야, 아나 쪽 볼 수 있어, 맥크리랑? 나 힐 좀, 힐 좀, 힐 좀.
잠깐만, 갈게.
야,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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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볼 수 있어.
자, 나 아나 보는 중.
맥크리 안 필.
나이스!
두명 컷, 두명 컷, 두명 컷.
야, 맥크리 이 층 쪽에, 맥,
여기 피해?
맥크리 컷, 세명 컷.
맥크리 컷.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후보 쪽에. 아, 씨발, 진짜.
괜찮아, 괜찮아.
메르시가 괜찮아.
집중해. 뒤에 하이눈.
왼쪽 끝.
어, 석양!
아, 개 같은 메르시면 예상했는데. 겐지가 봤는데 너무 늦었다.
메르, 아, 초월을.
그거 궁 이제 그거 무적이라서.
뭐야, 아이씨.
함택 쓸래? 아, 너무 늦나?
아, 삼탱 지금 꺼내자. 늦기 전에.
오케이.
야, 오른쪽 이 층 내리자.
오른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와봐, 오른쪽으로.
상대 궁 있어. 생각해야 돼. 상대 궁 있어. 상대는 궁 있어.
야, 석양도 빠지고 많이 빠지긴 빠졌어.
야, 맥크리, 맥크리,
야, 내가, 내가,
야, 이거,
오른쪽에.
내가.
이거 메크, 메크 잡아야 돼, 메크 잡아야 돼, 이거.
야, 맥크리 굴러갔다, 맥크리 굴러갔어, 맥크리 굴러갔어.
아.
야, 윈스턴, 윈스턴부터 윈스턴.
이거 떨궜어. 아니, 떨어지면 어떡해.
아, 윈스턴. 야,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야, 나 간다! 찍!
아, 까비.
야,
호 안 필.
요거 필.
왼쪽 이 층 봐.
야, 근데 메르시 없다, 메르시 없다. 야, 아나 오른쪽 끝에 있어.
아나의 필, 아나, 한 칸.
야.
아나컷, 아나컷, 나이스.
안 할 거야.
야, 호구, 호구 조심, 호구 조심.
맥크리컷, 맥크리컷, 맥크리컷.
어?
누구야?
야, 나 호그 깨웠다, 미안.
어디, 어디서 내려왔어, 어디서 내려왔어.
야, 또 걸렸다.
깨웠다고.
아.
괜찮아, 계속해. 나 없어, 나 없다고.
호그, 호그 정리해라. 이 층 호그 정리해. 이 층.
너랑 나랑 계속 반대로 가고 있어.
나, 야, 나 없다, 알지 없다.
내 위치 확인해야 돼.
야, 그거 잡을 수 있지. 나이스. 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내가 붙었어. 석양, 정면에. 이 층에. 나이스, 아나컷.
아, 이거 이러면 나 죽는데. 야, 메, 맥크리 좀 프리하다.
야, 계속 봐주라. 나 성형 쏠게, 그냥.
볼 수 있어, 맥크리? 맥크리 컷, 나이스.
아, 방벽이 안 깨져!
나 힐 되나? 야, 윈스턴 필!
간다.
야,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거 이길 수 있어.
뭐야, 이거.
오른쪽 비비러 온다, 비비러 온다.
루시,
루시컷. 야, 루시 루시
힐 좀.
화물부터, 써봐.
빠졌거든. 우리 빨리 모여봐.
이거 비트 팔십팔? 이거 힐 내가 넣을게, 이제.
아,
아, 수면총 빠졌다.
이번에 라인 빨리 줘.
얘네 안 비비러 와, 얘네 안 비비러 와. 야, 죽이려 했다.
안 비빈.
우리 자리야, 아, 그냥.
확인.
자리야까지 넣을까? 자, 자리야 넣을까? 자리야 넣을까?
자리야 써도 돼, 바꿔.
야, 건져 앞으로 나와봐. 나 케어 가능해?
아니, 아니, 지금 건질 바꾸러 갔어, 자리야로.
아니, 자리야, 나 자리야, 자리야, 밖으로 가고 있었는데.
야, 거,
아, 오케이. 밖으로 갔어.
안,
화물, 화물.
오케이.
안 바꿀게, 안 바꿀게, 안 바꿀게.
붙어줘.
바꿀게, 그냥.
화물 붙어줘.
아, 디바 써야 돼. 디바. 자탄 못 모아. 자탄 못 모아.
어, 어, 못 막아, 못 막아, 못 막아.
여기요, 화물 좀, 화물 좀. 이거 대체할 필요 없어. 화물 붙어, 일단.
방벽부터 깰게. 나는 나와서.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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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야, 우리 일 배 있다. 조심. 우리 끌렸냐?
아, 씨발, 씨발, 씨발 맞았어.
맥크리, 맥크리.
하이눈, 하이눈.
라인 반피.
빨았어.
로 없다, 우리.
아, 케어 보소.
야, 왼쪽에 맥크리.
그래, 빠졌어. 그래, 빠졌어.
왼쪽?
야, 왼쪽 맥크리.
잠깐만. 아!
와, 이 게임 개좋다.
야, 야, 이거, 이거 더 늦기 전에 빼. 더 늦기 전에 빼.
한번 뒤에 있어. 뺐다 가자.
야, 이거 로봇 왜 계속 터지는 거야?
아, 맥크리한테 다 잡혔네.
나 끌렸어.
걸렸어.
나 이 층에서 자리 잡고 있다. 끌렸어.
나이스, 나이스. 지금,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아, 같이 가면 돼. 같이 가면 돼.
남은 시간
가자, 이거 비트 있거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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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뽕석양으로 케어쪽으로 가.
뽕 라인부터.
맥크리 케어해줘.
나, 나 이거 끌렸거, 나, 나, 나 이거 라인, 라인 켜줘.
뽕석양하고. 야, 뽕석양하고 맥, 맥크리 케어.
깼어, 깼어.
야, 뽕석양 키고 맥크리 케어하라고. 맥크리 케어해. 나 일단 수면 내가 막았다. 이속 켜줘, 이속.
응, 막고 있어.
아,
이속했어, 이속했어.
뒤에 디바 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디바공, 뒤에 디바공, 뒤에 디바공!
야, 야, 뒤 죽겠다, 조심.
막았어. 한 번 더 막아. 아! 어, 막았는데.
까비.
일단 최대한 비벼보자.
야, 뽕.
이
느낄게. 먼저 너 혼자야.
그,
이거 생각하면서 비벼.
나 비비고 최대한 비비고 최대한 비볐어. 내 비빌 수 있는 한 개까지 비볐어.
될것 같은데, 이거 왠지? <clears throat> 일단 가보자.
비볐어. 끝까지 비볐어. 일단, 일단 만들었어. 야, 나 트레 갖고 뛰어도 되냐?
아, 그래. 비빌 걸로 와. 근데 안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하나씩 가서.
일단 나 계속 비비고 있어.
아니, 할 수 있는 만큼 해.
계단 해보자, 계단 해보자. 우리 몰라. 우리 아까도 비비다 막았잖아.
비빌 사람 없나?
아, 떨어져!
야.
아, 떨어져!
아비.
까비.
아, 나, 나 궁이 일 퍼센트 안 나와서 죽기 전에.
아니 왜 뽕석양으로 밀어내기로 콜해놓고 라인 앞으로 나가고 루시우 이속 안 키고 일일이 다 알려줘야 돼?
계속 켰는데?
뭐 라인 앞에 막
아, 나, 나는, 나는, 나는 뽕소양 하길래 방금 앞으로 나오면서 할 줄 알아서 방 뺏기고 앞으로 나갔는데?
아 그러니까 이속이 없어갖고 존나 느리다니까 맥크리가?
그 시야를 확보 못해.
그리고 왜 디바 매트릭스도 없어갖고 내가 몸으로 수면 막아줬어.
내가 잘못했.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방벽 치면서 나간 게 아니고 그냥 쭉 나갔어, 방벽 내리고.
와,
아, 이 형 나갔네. 오케이.
와, 이거 에임 실화야? 맵 정하자, 맵 정하자.
아, 두 번째, 두 번째 거기서 못 민 게 크다.